오늘날도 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영의 세계에서 반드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일들이, 그러한 전쟁, 영적인 전쟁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꼭 인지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 가운데서 아달랴의 학살 가운데서도 어, <clears throat> 어, 목숨을 건졌던 요아스는 하나님의 전 여호야다가 제사장으로 있는 동안 어, 그 성전에서 <clears throat> 육 년 동안을 숨어서 키워지게 되죠. 그리고서 이제 일곱 세 되던 때에 아달랴가 어, 개혁으로 인하여서, 여호야다가 일으키는 그 개혁으로 인하여서 어, 아달랴가 죽게 되고, 이제 일곱 세의 나이로, 어린 나이로 이제 요아스가 왕위에 오르게 되죠. 요아스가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게 되었기 때문에 그를 키워, 키웠던 여호야다 제사장에 의해서 어느 정도 대리정치격의 그런 정치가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 이제 또 하나 알아야 되는 것은, 자, 일 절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요아스가 왕이 됐는데 사십 년간 통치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의 어머니의 이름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렇게 성경에서 그 어머니의 이름을 얘기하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열왕기상 열왕기하를 한번 봐보세요. 그 가운데 어머니에 대해서 언급한 왕이 몇 명이나 되는지 한번 봐보세요. 어머니에 대해서 언급한 것은 꼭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보면은 대부분 그 어머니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성경에서 기록하는 거거든요. 오늘 본문에서도 시비아 그리고 브엘세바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브엘세바는 <clears throat> 이 브엘세바 사람 지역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 이곳에 믿음의 도시라는 그런 호칭이 불릴 정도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많았음을 이제 말해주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마도 이, 어, 요아스의 어머니의 영향이 어, 어렸을 적에 어, 있었고, 또한 여호야다가 정직한 제사장이잖아요. 정직한 제사장이기 때문에 그가 겨우, 어, 성장하는 동안 정직함과 신실한 믿음으로 성장했음을 말하는, 말해주는 구절이 일 절, 이 절이에요. 그래서 이 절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네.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그가 정직히 행하였다. 이 말씀은 참 우리에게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이 정직하고 신실한, 그리고 신앙의 어머니와 그리고 신앙의 제사장이 그를 교훈하는 동안 요야다, 요아스가, 요아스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고 바른 삶을 살 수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합니다. 주변에 누구를 만나는가에 따라서, 주변에 내 주변에 누가 있는가에 따라서 매우 중요하다. 인생에, 인생의 길이 달라지고 인생의 방향, 목표가 달라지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부모의 믿음의 부모의 말씀에 잘 순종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이것이 옳고 저것이 그르다라고 생각하지만 인생을 살아보면 어때요? 아, 내가 참 그때 어렸구나 라는 것을 뒤늦게서 알죠. 그래서 내가 젊, 젊었을 때 혹은 어렸을 때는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살다 보면은 그게 아닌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런 지혜를, 그런 지혜를 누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거예요. 부모님은 이미 가지고 있는 거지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부모의 말이 <clears throat> 다 타당한 것은 아니지만 신앙적으로 이렇게 하는 교훈을 우리가 우리 젊은 친구들은 잘 교훈을 받는 것을 부, 그 말에 순종하기보다는 그 말에, 그 교훈하는 말을 잘 따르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그런 포용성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걸 마치 내가 음, 자유가 없고 부모님이 나를 갖다가 쉽게 말하면 컨트롤, 모든 것을 갖다가 통제하고 억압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부모님의 교훈을 내가 잘 받아들여서 그것을 내 인생의 자양분으로 삼는다라는 마음, 마인드로 부모님의 교훈을 우리 젊은 친구들도 잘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장하는 <clears throat> 요아스였지만 삼 절 말씀은 또 반전이에요. 삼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만 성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성당에서 제사하며
성경에서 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공부를 하면서 중요한, 중요한 단어를 꼭 말씀을 드리잖아요. 삼 절의 단어에서는 이십, 오늘 배우는 이십일 절, 모든 이십일 절의 말씀 중에서 어, 중요한 단어는 다만, 삼 절에 있는 다만 이 한 글자예요. 다만. 요아스가 보세요. 요아스가 어렸을 때부터 성전에서 쭉 자랐죠. 바르고 정직한 사람들 옆에서, 주변에 다 어떤 사람들이 있어? 바르고 정직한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에게 다만 그가 다만 잘못한 점이 다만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뭐였냐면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이것이 요아스 왕의 다만 잘못된 점이었어요. 그런데 이 다만이 그의 인생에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얼마나 참 좋지 못한 결과를 낳는지, 우리가 이 다만, 다만 우리의 삶에서 다만이라는 이것을 우리가 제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다 잘해요. 그런데 아, 이거 하나 괜찮겠지 하는 거 있죠. 그런데 그 다만, 다만 하나가 우리의 삶에서 치명적인 허점이 되고 우리의 삶에 치명적인 오점이 될 수 있거든요. 자, 사 절부터의 말씀은 요아스가 성전 재건, 재건이라고 하기엔 수리와 보수, 유지, 유지, 수리, 보수하는 데 있어서 요아스가 성전, 성전에 들어오는 어, 은을 제사장을 통하여서 수리 보수하게 합니다. 근데 이 성전 보수의 의도는 참 좋았지만 방법이 좋지 못했어요. 그 방법이 좋지 못했다는 것은 제사장들이 그 은을 받아서 그 은을 이제 가지고서 유리, 유지 보수 수리하는데 사람을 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람이라서 그 가운데 무력이 생기잖아요. 무력이 생기니까 거기서 일에 차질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아스가 이것을 차단하기 위하여서 어, 그 일을 하나님의 성전궤를 만들어서 성전에서 들어온, 들어오는 그때의 성전궤에다가 어, 직접 은을, 지금 우리 헌금함 있죠? 헌금함 있듯이 저렇게 여호야다가 그 은을 헌금함에 넣게끔 하고 은이 어느 정도 차면 그것을 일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서 이렇게 지불해서 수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하는 방법을 다룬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방법들을 우리가 지혜로운 방법들을 우리가 잘 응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회 일도 그렇습니다. 교회 일도 어떤 한 사람이 어, 모든 것을 다 맡다 보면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에서 문제가 좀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지혜를 잘 가져야 되겠고, 자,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이 여호야다와 그리고 요아스가 이렇게 성전을 수리하고 보수하고 유지하는데 어, 헌금을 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전을 이렇게 유지하고 수리하고 보수하는데 얼마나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어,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쳐다보고 있는가, 혹은 그렇게 하고 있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맨날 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또 은혜 받고 복 받는 것에만 내가 어, 열심을 다하고 막 그것만 어, 관심을 확 쏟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에 아, 이런 부분은 어, 수리를 해야 되겠구나, 고쳐야 되겠구나, 혹은 이거는 좀 더 보수를 해야겠구나 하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성도 여러분들이 직접 누가 뭐 시켜서 하거나 누가 시, 뭐, 뭐 이렇게 말을 해서 하기보다는 여러분 자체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또 거룩한 백성이기도 하니까 내 집이다, 또 내 아버지의 집이다, 혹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그런 마인드로 여러분들이 우리 각자 모두가 교회에 유지, 수리, 보수할 것을 찾고 그것을 내가 바꿀 수 있으면 바꾸는 것도 참 좋고, 또 내가 그것을 할 능력이 안 된다면 그것을 위해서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런 과정이 우리에게 참 필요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 어, 성전의 유지 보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기까지 얘기하기로 하고, 자, 제가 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것은 어, 십칠 절, 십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아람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아, 이거 전에 이걸 먼저 한번 봐야 됩니다. 어, 음, <clears throat> 아, 여기에 지금 기록이 없는데, 자, <clears throat> 아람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함으로 라고 기록되어 있죠. 지금 음, 아람왕 하사엘이 지금 예루살렘을 쳐들어오게 되는데, 어, 이, 이때에 요아스의 결정적인 실수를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우리 삼 절 말씀이 있었죠. 삼 절 말씀에 다만 요아스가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 이거 있잖아요. 이것은 요아스의 마음에 어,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과 그리고 신앙의 온전한 정결을 지키지 못한 것을 의미하고 자신이 왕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바를 그가 하지 않은 것을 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 있거든요. 이로 인해서, 이로 인해서, 어, 이 요아스가 무슨 실수를 하게 되냐면은, 아, 바로 아람왕 하사엘이 이스라엘을 점령하려고 침범을 하게 되자 <clears throat> 요아스가 왕궁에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에 있는 모든 성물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에 있는 모든 금은을 가져다가 하사엘 왕에게 쉽게 말하면 조공을 바치는 데 사용합니다. 지금 위기를 당했잖아요. 위기를 당하니까 이 요아스가 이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재물을 의지하는 거예요. 지금 이때는 여호야다가 죽고 없는 때예요. 죽고 없는 때에 이 어, 요아스가 이러한 일을 겪게 되었을 때 결국에는 믿음의 이 정결함, 그리고 뭐라고 할까요? 믿음의 이런 꿋꿋함, 이런 것이 없다 보니까 그가 이런 시련의 때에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왕이 하나님의 성전 곳간에 있는 모든 성물들까지도, 모든 하나님의 것들까지도 하사엘에게 조공으로 바치는 큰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은 또한 그가 아무리 왕이라도, 그가 요아스가 아무리 이스라엘의 왕이라도 하나님의 것은 구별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는 자신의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지 못하고 자신의 것으로 삼고 자신의 것으로 여기고 그것을 자신 마음대로 이방 왕에게 엎드려서 조공을 바치는데 그가 사용했다라는 것은 더욱더 큰 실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다만, 삼 절의 그 다만이 그냥 써있는 다만이 아니라 결국에는 요아스의 인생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나타내주는 결정적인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 요아스는, 요아스의 가장 큰 실수는 바로 또 그가 어, 이 여호야다의 아들이 있어요. 여호야다의 아들이 누구냐면 스가랴라는 선지자거든요. 여호야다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길을 행할 때에 이 스가랴가 선지자가 여호야다에게 어, 충고를 하고 권고를 하거든요. 그때에 요, 요아스 왕이, 이 요아스 왕이 스가랴 선지자를 돌로 쳐줘, 쳐서 죽여버립니다.
돌로 쳐서 죽여요. 이런 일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자기를 어렸을 때부터 자기의 생명을 지켜주고 키워준 여호야다의 아들이에요. 그러면은 육 년 동안 성전에서 자랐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육 년 동안 성전에서 자랐으면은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또 형제와 같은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걸 떠나서도, 그런 인간적인 부분을 떠나서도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 선지자로서 요아스 왕에게 바른 말을 했는데 그것을 요아스 왕이 돌로 쳐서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이 스가랴의 사건, 어, 요아스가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인 것에 대해서 어, 선지자들이 이렇게 이 땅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계속 <clears throat> 바른 말씀을 전했지만 너희가 그들을 돌로 쳐 죽였다라는 것을 언급할 정도로 중요한 사건이 바로 요아스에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요아스의 이런 어렸을 때는 좋은 사람들과 <clears throat> 믿음의 사람들의 영향으로 그가 정말로 멋지고 정말로 어, 신앙적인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지만 그런 사람들의 영향에 벗어나서 그가 산당의 영향, 산당의 영향을 그가 지속적으로 받거든요. 그 왜? 제거하지 않았잖아요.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그 산당의 영향, 이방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그 마음의 뿌리를 제거하지 못하는 그것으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그런 악함에 완전히 잠식을 당하게 되고 사탄 마귀에게 이용당하는 불의의 병기로 그가 사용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까지 쳐 죽이게 되고, 그리고 이런 위기 상황에서 그가 어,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구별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세상의 왕 앞에, 권력 앞에, 권세 앞에 무릎을 꿇는 이 일을 통하여서 그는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절 읽습니다. 시작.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밀로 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요사밧드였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에는 그는 자신들의 신복들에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요아스 왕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들을 많이 남기는데, 우리가 구속사의 흐름을 살피는 과정에서 우리의 어, 삶에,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다만 이런 부분들을 항상 조심해야겠다. 다만 그런 부분들을 항상 조심해야 되겠고, 이 우상의 우상 숭배와 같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은 그 작은 씨앗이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완전히 제거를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결국에는 그 작은 씨앗이, 죄의 씨앗이 결국에는 퍼지고 성장하고 퍼져서 우리의 삶을 파멸로 이끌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한 하나님 어려움을 당할 때에 결국에는 시련이라는, 환난이라는 어, 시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니면은 불의의 병기인지는 어, 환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혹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느냐, 그 상황이 닥칠 때에 결국에는 판단이 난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의 때에 정말로 끝까지, 아니 오히려 더 환난의 때일수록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또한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그가 잘한 것은 유지 보수하는 부분에서 열심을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사랑을 좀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하자 생각을 하고, 그리고 성전, 어, 성전을 사랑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성도들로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